풀다 어... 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풀다 아재입니다. 예, 상대 모데카이저 행님 나오셨고요. 엑시오 가렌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레벨도 쏠지 말고 사. 달리 개빠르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아. 제가 원하던 그림은 이게 아니거든요. 이번 파는 좀 이상하네. 자, 뭔가 느낌이 쎄합니다 넘어갑시다. 자, 이번 파는 라인전을 하면은 두드로 맞을 것 같아. 안 되겠다. 자, 상 여자 뱅키로 빤스런 쳐주면서. 따라올 팀, 따라와라. 어, 다행히 레드 스타트를 했나 보네요. 자, 그러면은 뭐, 지금쯤 아래정글로 내려갔을 테니까 마음 놓고, 예, 진수성찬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천지. 눈 난다. 대마를 위하여. 자, 저는 항상 여기 있을 때가 마음이 제일 편안한 것 같습니다. 예, 아무 걱정 근심이 없다. 확고한 의지로. 아, 잠깐만요. 형이 왜 거기서 나와? 자, 그러면 나는 집 가면 그만이야. 어, 너 CS 다 흘렸어. CS 다 녹았죠? 오, 나이스. 아, 갈아주면서 살짝 빠져주면서. 아이고야. 버틸만 하죠 도란 방패만 있으면은 뭐 사실 무서울 게 없죠 아아 달리기 너무 늦은 거 아니 저는 진짜 이거 Q 1레때 답답해서 이거 못 버티겠더라고요 대가리 팍 갈아주면서 잡을 수있나 이거 제발 형님 아 그렇지 어 때었다 때다 어우 좋았습니다 아킬 하나만 딱 먹었으면 좋았을 자 그래도 모데 형님 상대로 라인전 요 정도면은 어, 상당히 베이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신수하게 넘어가는 각까지 나와버렸죠. 나갑니다. 버텨주면서, 그렇지 굉장히 스무스하죠. 예, 가렌이나 모대나 서로 개사기 짚기 때문에 예, 서로 맞붙어서 좋을 게 없습니다. 자, 와드 심어주면서, 보통 이 모대 형님들이 이제 가렌 카운터라 가지고 알아어알아서알아서알아 예, 항상, 가레나면은, 뭐, 세트, 다리우스, 모델, 뭐, 볼리베어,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그런 형님들 나오면은, 예, 무조건 오버파밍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예, 라인전에서 고통받지 마시고. 어디있어 이거? 어디 갔어, 벌써? 여기 있네? 뭐하는데 자꾸 따라와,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자, 한 번만 살짝 살입시다, 이거. 예전에 저 같으면은 그냥 들어가서 어그로 끌고 죽었는데, 저는 이제 요즘에는 이제 살살자를 추구하기 때문에 너무 부질없이 죽지는 않도록 하, 하겠습니다. 예, 예전 같았으면은 그냥 대놓고 죽고 어그로 한번 끌고 말았는데, 예, 그렇게 하면 요즘에 신고 나갑니다. 살살자로 가셔야 된다. 살짝 살자 하는 가렌. 유충 먹고 있을 것같죠 아, 아니. 네이거를 유충을 안 치고 레드를 치고 있네 자, 일단은 와드 한번싹 박아주면서 정의로 심판하겠이 가자 가자. 아어이좀 위험한데. 어디 가서 이 자식. 넘 넘어갔나 보다. 우리의 대의 잊어서는 안 된다. 아, 잠깐만. 나 이거 라인 한번 받아 먹어야 되는데 이거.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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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아, 저거를 한 방에. 그렇지. 됐다. 야, 리신 형님 겁나 컸네. 근데 리신이 이제 중후반에도 캐리 가능한 리신인가 모르겠네. 예, 제가 있는 티어에서는 리신들이 킬 먹고 후반 가면 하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게 제일 무섭네. 이제는 리신 형님이 조금 어미새 마인드로 예, 팀원들에게 킬을 좀매겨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하네요. 살짝 두려운데. 저렇게 이제 혼자 킬을 다 먹고 한번 실수해서 캡 죽으면은 이제 멘탈 나가가지고 두번 죽고 세번 죽고 하면은 바로 역전 나오거든요. 그래서 진짜 진정한 의미의 하드 캐리 자기가 킬 몰아먹으면서 교전에서 안 죽고 영향력 행사하고 이게 참 정말 어렵습니다. 비에고 간다 비에고. 자 적정글 캠프도 계속 체크를 해주면서 전진. 자 비에고 계속 아래쪽에 있으니까 마음 편안하게 오버파밍 조져줍니다. 얘는 뭐 바텀에서 사네 비에고. 오대혁 님 이제 슬슬 좀 불안하죠? 하셨습니다. 아, 이자식이랑 이렇게 프리 파밍을 해도 되는 걸까? 예, 당연히 안 되죠. 당연히 안 되는데 이미 늦었어, 너는아이 당했습니다. 자, 파밍하다각 보이면은 자, 싹 내려가 줍니다. 왔다, 왔다. 왔다. 대가리 그렇지. 아, 또 리신 형님이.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진짜. 양보 좀해 줘야 되는데, 선생님. 좀 급박한 상황이긴 했는데 전멸까지 썼는데 조금 서운하네 사실 많이 서운하네 에또 됐다, 됐다. 자, 오버파밍으로 예, 돈 챙겨주면서 자 이제 수확에다 14개 남았습니다 14개 라인 3번만 더 먹으면 공짜돈 350원 그야. 이고 저거는 하루 종일 바텀에만 있네. 아 탑에 와야 되는데 이거 바텀 형님들을 이렇게 괴롭히고 있어 이거. 덕, 덕분에 뭐 저는 너무 편하긴 하네요. 아니 이 형님 타이밍마다 이거를 체크를 하러 오네. 희한한 사람이 d 그래 너는 일단 c s 를 받아 먹어야 될거 아니야 이런 거 신경 쓸 때가 아니잖아 타워에 들어오는 미니 i 부터 챙겨야지 change 온다, 온다, 온다. 이제 It d 온다 g 다 i m a l Chun p a r i 다 a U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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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비에고 님이랑 한타각리해 볼까요? 뭐야, 벌써 먹었어? 우리의 데이 잊어서 난 야, 이런 쫄보다서 이고뭐킹화까지 받고 레드 저겁냐 이거. 자, 비에고 위치 계속 중계 방송해 주면서. 그렇지. 무력 행사 너무 좋고. 자, 스테이블 오버파밍 하실 수 있으면은 예, 이렇게 해가지고 라인전 그냥 무난하게 넘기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에메랄드부터는 잘안 넘겨줍니다. 상대들이 예, 자기들이 이제 라인전 유리하면은 아예 미니언을 못 때리게 압박을 하기 때문에 에메랄드부터는 요게 잘안 먹힌다. 예, 하지만 조실 골프. 무조건 먹히니까, 어, 뭔가 라인전 조금 자신 없는데 싶으시면은, 저처럼 요렇게 도망가십시오. 잣 됐는데. 디에고 트리플 킬. 큰일 났네. 자, 아, 이제 돈한번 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깝쳐봅시다, 이거. 대가리 싹 갈아주면서, 아 왜이렇게 단단해 이거 아! 막겠다 이거 살아나올 수 있나 이거? 아아 형님! 오안 막는다 안 막는다 어우 유충 데미지 삼삼하고요 잘하면 밀겠는데 이거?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나 요거만 밀고 갈게, 제발. 이거만 밀고 갈게. 사 빠져주면서. 어 됐다, 됐다. 자 전멸교환. 저는 궁아꼈고요어 됐다, 됐다. 자 700원 게이드. 어 그러면서 바텀 타워 압박까지. 게이득이죠아이거 누구야 이거? 이거 모데카이저지. 아니 뭐야, 덫을 안 밟았다고? 아, 잠깐만요 야야, 야, 꽃, 꽃 그만 때리고 나, 나좀 살려줘라 이 자식아 개맛이야? 그렇지, 데미지 말안 되고 나도 놀랐다 이 자식들아 <laughs> 이게 엑시엄이구만 아주 야무지구만 아니 근데 무슨 텔 타고 오는데 덫도 못 맞춰, 케이슬린이 진짜 너무 어이없네 빨리, 비에고 죽여야 돼, 비에고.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비에고 잡아야 돼, 비에고. 이신형님, 제발! 이신형님, 아! 아, 잠깐만요! 와, 와드를 두 대나 때렸는데 이기네. <laughs> <우리는 약속을 웃음> 와, 캣트 더럽게 세네. 어우, 씨. 깜짝 놀랐네요. 자, 킬 세탁 들어갑시다. 자, 드가자 킷세탁 드가자 야! 서아아아악 갈아주면서! 대마시라대마시라 자, 스킬풀 잠깐 돌려주면서. 잠시만요. 야! 대가리, 서 아, 이벽 뭐야, 이거? 아, 그렇지. 똥침 너무 찰지고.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 아, 아이, 잠깐만. 아, 됐다, 됐다. 어, 그렇지. 아, 어시마 겁나게 먹었네 이거. 자, 살짝 좌회전 꺾어주면서. 자, 3라인 컨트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렌 달리 개 빠르죠. 개사기 챔프. 자, 이렇게 오래 싸워도 망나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싸워도 집에 갈 필요가 없다. 자, 혼자 서 3라인 컨트롤을 해 주면서 적정글까지 빼먹어 주면서 이런 개사기 챔프가 어디 있습니까, 선생님들? 아 이러니까, 가렌으로는 챌린저가 나오는 겁니다. 나서스로는 절대 안 나오잖아, 챌린저가. 아, 선생님들, 잠깐만요. 내 것도 남겨라, 잠깐만. 자, 넘어와라, 넘어와라. 아, 아, 그렇지. 아, 이런 뚜벅이. 가렌 개쓰레기 챔프. 싹 갈아주면서 대맛이야, 그렇지. 에이, 하필이면 제일 맛없는 거. 자, 이렇게 한타가 끝났을 때, 자 저런 잔당들에게 신경을 쓰지 말고 얘 라인을 밀면서 타워 철거. 그렇지 리신형님이 시간 잘 끌고 있고, 자 저런 애들 어차피 잠으로 가봤자 큰 이득도 없습니다. 자요런거 이제 라인 컨트롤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다. 뭐야 이거는 사 갈아치면서. 그렇지! 뭐야, 이 무모한 자식은? 자, 빨리 바론 뛰어, 바론. 자, 얘들아, 지금 어그로 할때 바론 뛰어야 돼, 빨리. 바론 뛰어야 돼! 바론! 아! 아, 이거 바텀 갔어야 되는데. 아이, 번지수를 잘못 찾았네요. 자, 이 형님들은 진짜 교전을 이겨도 타워를 밀 생각을 안 해, 이형님들 그냥 이 싸우는 거 자체에서 재미를 느끼는 사람들이야 이기는 거에는 관심이 없어 타워는 나밖에 안 때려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그렇지, 빠져야 돼 어우, 불량 좋고요 그렇지, 그렇지, 자, 끝내자 제발 좀 끝내자, 이제 제발 파워라는 것을, 철거라는 것을 좀 해보십시오. 제발. 도전 좀고만하고 자, 그렇지. 아 어, 나이스 샷. 너무 좋고. 어 그래도 리신 형님 끝까지 잘해주네. 어, 됐다, 됐다. 자, 이제, 모델 형님 만나셨을 때는, 요렇게 도망만 다니면서, 예, 철거만 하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라인전 하다가, 혹시나 잘못되면은, 그렇지. 자, 모델가 완기해버리면은, 우리 편한테 민폐이기 때문에, 예, 뭔가 라인전 자신이 없다 싶으면은, 이렇게 도망 다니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그렇지. 아, 데미지 삼삼하고. 아니, 이거 진짜, 3렙 뿜은 이거 말이 안 되네, 데미지가.